체인소맨 덴지와 파워가 서로를 가족임을 암시했던 장면.
체인소맨의 주인공인 덴지와 주요 인물인 파워. 이들은 생사를 넘나드는 데블헌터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며 워낙 통통 튀는 성격의 제멋대로인 친구들이라 관리가 필요해서 아키를 통해 한 지붕 아래 같이 살아갑니다. 그렇게 마인과 무기인간 그리고 인간이 옹기종기 모여서 밥도 함께 먹고 목숨을 건 다소 험난한 과정도 같이 헤쳐나가며 하루 종일 붙어있으면서 장난도 치고 서로의 습관마저 알 정도로 가족과 같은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만 봐선 진짜 가족처럼 생각하는지 잘 와닿지 않는데 작중에서 서로가 가족처럼 아낀다는 걸 암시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먼저 주인공인 덴지가 파워가 가족이 되었구나를 보여주는 장면. 알다시피 덴지는 성욕과 여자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덴지의 행동력은 여자와 관련되어 있을 때 항상 추진력을 얻곤 했죠. 파워를 처음 만났을 때도 여자로 보고 성욕을 느꼈지만 중반부 지옥을 갔다 온 덴지 일당은 그곳에서 초월자인 어둠의 악마를 만나며 이후 파워는 극심한 트라우마에 시달립니다. 정서적으로 불안해진 파워. 결국 그러한 파워를 챙기기 위해 덴지는 기대했던 마키마와의 여행도 포기하고 지극정성으로 파워를 보살핍니다. 그럴수록 덴지에게 더욱 의지하는 파워는 목욕도 무서워서 혼자 못하겠다고 덴지에게 함께 목욕을 하자고 하고 이내 파워와 덴지는 함께 욕조에 들어가며 상당히 수위가 높은 장면을 유발할 것 같았으나 성욕에 미쳐있는 덴지는 파워를 처음 만났을 때랑은 다르게 야한 기분이 전혀 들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 이는 덴지 입장에서 파워는 가족으로 자리 잡혀있기 때문에 성욕이 생기지 않는다고 얘기를 할 수 있으며 자기가 그렇게 좋아하던 마키마와의 단둘이 여행 제안을 받았을 때도 덴지가 꼭 파워를 케어하지 않더라도 공안 직원을 통해 케어가 가능하다고 마키마가 말을 했지만 덴지가 여행에 응하지 않고 집에 남아서 직접 파워를 케어한 것은 마치 아끼는 여동생이 아픈데 남겨두고 놀러가고 싶지 않다는 덴지의 마음을 표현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파워가 덴지를 가족임을 암시했던 장면은 파워가 죽기 직전에 나타납니다. 알다시피 파워의 성격은 제멋대로인 성격의 눈치가 빠릅니다. 그렇기에 강자를 빠르게 알아보고 동료와 함께 전투 중인 상황이 와도 위험하다 판단되면 자신의 동료들을 버리고 도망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우선순위가 자신의 안전인데 일부 마지막 부쯤에 와서 덴지가 위험한 상황이 놓이자 덴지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한 몸을 불사지른 후 모든 생명들은 평등하다고 말하며 그건 자신의 생명까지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덴지만은 절대 안 된다고 하죠. 자신의 안위가 가장 중요했던 파워는 덴지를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며 그녀에게도 덴지가 가족이었다는 걸 표현한 장면입니다.